안녕하십니까? 요한계시록의 일 장부터 삼 장까지 오늘은 일곱 교회에 하신 말씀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아, 그 당시 그 시대를 모르는, 또 성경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 이 일곱 교회에 대한 말씀, 이것을 예수님이 재림하실 미래에 일어날 일이다 라고 주장하지만 예언서, 예언이란 맞아요. 네, 예, 미리 예, 말씀은 미래를 미리 예측한다는 뜻이기도 하죠. 그러나 여기를 보세요. 베드로 후서 성경적으로 봅시다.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전서에서 또 보면요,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라는 말씀이 나와요. 예언을 기록한 기자들은요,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예언을 기록합니다. 우리 선생님도요, 이 예언을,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는 정말 한 시간, 뭐 세 시간, 다섯 시간, 열 시간 하루를 꼬박 일 년을, 삼 년을, 십 년을 묻고 또 묻고 무릎으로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해서 받아내세요. 그냥 받아쓰기 하듯이 하나님이 부르시고 성경 기자가 이렇게 받아쓴다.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 말씀을 받는 것이 쉽겠습니까? 자, 그래서 예언은 꼭 미래의 일이다? 아니다. 아셨죠? 꼭 뜻을 제대로 알아야 되겠어요. 계시의 뜻도 꼭 제대로 알아야겠어요. 우리가 아는 기본 지식 위에 진리입니다. 지식 위에 진리입니다. 계시록 일 장 일 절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예수님의 말씀인데 사 절 보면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가로되 너 보는 것을 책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그러므로 네 본 것과 이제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하셨습니다. 네 본 것과 이제 있는 일, 이것을 기록한 것이 바로 일곱 교회 이야기입니다. 요한은 그 당시 머지않은 장차 될 일, 속히 될 일들에 대해서 썼다고 했습니다. 이 말씀처럼 일 장에서 삼 장 일곱 교회에 말씀하신 것은 이천 년 전에 이루어진 일인데도 불구하고 물론 지금도 이 일들은 많은 교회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아직 일어나지 않을, 않은 일로 보고 미래의 일로만 보면 안 됩니다. 왜냐고요? 요한이, 요한이 살던 그 당시 그 시대에 실제 있었던 일곱 교회에 실제로 편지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선생님께서 정확히 가르쳐 주셨어요. 성경을 볼 때는요, 꼭 그 시대성을 살펴봐야 한다. 요한이 왜 비밀스럽게 상징으로 그 시대의 일을 써야만 했는지. 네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일곱 금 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예, 사자, 명령이나 부탁을 받고 심부름하는 사람을 말하죠. 그 당시 시대상, 이 당시 요한은 밧모섬의, 밧모섬의 로마의 박해 속에서 유배를 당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로마에는 극히 비밀로 해야 하는 편지였습니다. 한 번 더 강조합니다. 요한계시록은 분명히 서신서입니다. 편지입니다. 요한이 그 당시 일곱 교회에 보낸 편지예요. 따라서 아무리 지금 이 시대의 후대교회의 상황이 비슷하다 하더라도 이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요, 그 시대, 요한이 살았던 그 시대 일 세기 때 있었던 사실이라는 거, 그리고 이미 이루어진 성취된 사실이라는 거 꼭 기억해요. 요한계시록의 전체 흐름을 보면요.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지킨 자, 이긴 자에게는 상을 주겠다. 우상 숭배하는 자에게는 심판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요한은 일곱 교회의 회개를 그리고 강한 믿음을 가질 것을 촉구하며 또 위로하고 희망을 주려는 목적으로 편지를 썼습니다. 마지막에는 세 번째, 다른 복음서처럼 주님의 재림에 대해서 언급하고 마칩니다. 요한계시록은 구약의 예언들과 많이 닮아 있어요. 사장 이후를 보면 스가랴서 말씀처럼, 자, 스가랴서에도 여덟 가지 환상, 네 가지 설교, 두 가지 경고가 나오는데요. 스가랴서에서 언급한 대로 일. 첫째, 세상에 임할 심판과 두 번째, 선택된 예루살렘의 백성에 대해 진실한 믿음을, 세 번째, 또 마지막으로 여호와의 날이 오니 오실 메시아에 대한 예언으로, 예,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너에게 임하나니. 스가랴처럼 요한도 서신한 모든 교회 성도들에게 믿음을 강조하기 위해 이 편지를 썼습니다. 불신하고 우상숭배하고 하나님 안 믿고 또 믿고 있지만 음행하면, 하나님을 안 믿고 음행하면 불못으로 간다. 예수님을 잘 믿으면 승리한다. 상이 있을 거다. 하나님의 성이 약속된다. 이것입니다. 이 서신서를 짧게 요약 설명하자면 우상숭배, 행음하는 교회와 또 핍박당하는 교회들이 나옵니다. 그 당시 시대성을 보면 이미 네로 황제 때부터 엄청난 환란 박해를 당했습니다. 믿음으로 충성하는 자, 이기는 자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흰돌, 샛별, 만나를 주고 하나님의 성전 기둥으로 삼겠다고 약속합니다.
그럼 일곱 교회의 서신서의 내용을 자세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에베소 교회. 예수님을 오른손에 일곱 별을 쥐고 일곱 황금 등잔대 사이를 거니는 이라 했어요. 올바른 가르침에서 벗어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인내한 것을 잘 알고 있지만 첫사랑, 즉 처음 믿었을 때의 열정을 잃었다. 고로 에베소 교회에는 첫사랑을 찾으라 라고 했습니다. 에베소는 소아시아 서부의 중심지였습니다. 경제 부흥의 원인은 아르테미스라는 아데미 여신을 숭배했어요. 수많은 참배객이 왔고 은감실, 은으로 만든 신전 모형 특산물이 굉장히 유명했는데요. 이 우상 모형을 파는 장인들과 싸웠어요. 그러므로 회심했죠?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마술책 등도 다 불살랐어요. 자, 그랬기 때문에 이후 이 에베소 교회는 회심, 회개의 대표적인 사례가 되었답니다. 에베소서 이 장이 나와요. 네, 사도 바울, 사도 요한, 아볼로 등이 거쳐간 교회로 성장했습니다. 영지주의라는 게 있었는데요. 하나님은 선도 악도 공존한다. 이 엉뚱한 소리를 했고요. 육신을 아예 배타했어요. 하나님의 영이 예수님 육에 임했다는 것까지는 좋았는데요. 이 육을 벗어나기 위한 금욕주의 성향이 너무 강했어요. 희랍 신앙과 완전 짬뽕이 됐던 영지주의가 있었는데요. 요것도 척결하려고 노력했어요. 거짓사도 니골라당의 준동을 또 타파하기 위해서 노력했어요. 그렇지만 이 과정 중에서 교만했기 때문에 첫사랑을 잃었다라고 지적한 거예요. 실제로 지금도 교만하며 첫사랑을 잃은 교회가 많죠. 서머나 교회 두 번째, 예수님을 처음이며 마지막이고 죽었다가 살아난 이라고 했습니다. 궁핍 속에서 육적 박해를 받고 있는 이것은 영적 부요를 누리고 있는 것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므로 두려워 말고 앞으로도 계속 견디면 생명의 면류관을 쓸 거라고 격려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을 보면 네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너에게 주리라 했습니다. 맞죠? 죽도록 충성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주겠다. 실제로 지금도 신앙적으로 육적 박해를 받는 이들이 많으니 다 견디고 생명의 면류관을 쓰기를 희망합니다.
세 번째, 버가모 교회에 사자를 보내서 편지하기를 예수님을 날카로운 쌍날칼을 가진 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는요, 사탄의 본고장, 즉 로마 황제의 영향권이 가장 강한 곳이었는데요. 그래도 꿋꿋이 견디는 모습을 칭찬했습니다. 공동체 안에 이단과 우상 숭배의 무리가 있다고 꾸짖었어요. 회개하지 않으면 입안의 칼, 즉 말씀의 능력으로 벌하겠으며 이겨내며 흰돌 만나를 상으로 주리라고 했습니다. 실제로 지금도 이단과 우상 숭배가 공공연하니까요. 이겨서 흰돌 주님을 또 만나를 받아야 되겠어요. 두아디라 교회, 네 번째 두아디라 교회. 예수님을 불꽃 같은 눈과 놋쇠 같은 발을 가지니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했습니다. 사랑, 신앙, 봉사, 인내의 네 가지 덕을 칭찬한 뒤에요. 거짓 예언자 이세벨을 가만 놔두고 있다고 꾸짖었어요. 이세벨과 연을 끊으면 더 이상 짐을 지우지 않겠다고 약속을 하고요. 지키는 자 샛별을 주리라 했습니다. 실제로 지금도 네 개의 덕이 있는 곳이 있으며 우상 숭배하는 곳도 있죠. 우상을 끊고 샛별을 받아야겠어요. 다섯 번째, 사데 교회. 예수님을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진 이라고 했습니다. 이 지역은요, 최대의 금 생산지이자 의류 및 섬유 산업의 발달로 아주 부유한 도시였어요. 그래서 요한은 뭐라 했냐면 너희 살아있다고 생각하겠지만 사실은 죽은 거라 면서 질책했어요. 그런데 정말 그 이후 전쟁도 끊이지 않고 대지진이 났으며 도둑이 설쳐대고 다니는 지역이 됐습니다. 그 와중에 몇몇 깨어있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옷을 더럽히지 않았으니 장차 이들은 흰 옷을 입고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게 될 거다라고 했습니다. 실제로 지금도 깨어서 흰 옷처럼 깨끗한 옷을, 옷은 의죠. 의로운 신앙을 하는 자들이 있지요. 여섯 번째, 빌라델피아 교회. 빌라델비아 교회. 예수님을 거룩하니 진실하니 다윗의 열쇠를 가지니 열면 닫을 자 없고 닫으면 열 자 없느니 라고 했습니다. 디오니소스가 수호신이었어요. 그리고 비옥한 토지와 이상적인 상업적 위치로 인해서 매우 번창했죠. 그렇지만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진이 나고요. 계속 쇠퇴해 갔습니다. 일곱 개 교회 중에서요, 가장 작고 역사도 짧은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적은 능력으로도 예수님의 말씀을 지켰기에 처음부터 끝까지 칭찬 일색이에요. 조건을 달지 않고 이미 제대로 이끌어가고 있으니까 지켜주겠으며 나중에 하나님 성전의 기둥으로 삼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네, 실제로 지금도 말씀을 잘 지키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일곱 번째, 라오디게아 교회. 예수님을 아멘 그 자체이고 성실하고 참된 증인이며 하나님의 창조의 근원인이다 라고 했습니다. 라오디게아는 온천 도시예요. 봉제와 의약품이 발달한 도시입니다. 이 교회에게 뭐라 했냐면 뜨뜻 미지근하니까 우상에다 붙었다가 하니 차든지 덥든지 하나만 확실하게 하라 했습니다. 너희가 부자라고? 현실은 영적으로는 가난하다라고 지적했습니다. 하나님과 단절되기 전에 흰 옷을 입고 안약을 발라라 라고 했습니다. 회개하라는 말이죠. 예수께서, 예수님께서 문 앞에서 문을 두드리고 있으니 제발 문을 열어달라고 호소하고 있으니 회개해라 라는 말입니다. 일곱 교회 중에서 가장 절박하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실제로 지금도 뜨뜻미지근한 신앙을 하는 사람이 있죠. 자, 그리고 성취하신 일들, 즉 이제 있는 일, 이 일곱 교회의 일과 장래 일어날 일, 장차 될 일, 실제로 속히 될 일들을 미리 기록했습니다. 가령 예로 요한이 예언한 그리스도인을 핍박하고 박해한 짐승, 즉 그 당시로는 영원할 것 같았던 로마는 부패와 타락으로 진짜 곧 멸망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강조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의 일곱 교회 이야기는 그 시대에 이미 보낸 편지였어요. 우리에게 아무리 시사하는 바가 많고 똑같은 일이 중복되어 일어난다고 해도 요한 때 이미 성취되어 이룬 이야기를 그때의 일 아니고 지금 일어날 일, 미래에 일어날 일이라고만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이상으로 일곱 교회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